골프의 어머니가 누군지 아세요? 골프의 어머니는
반장님, 한 가지 질문이 더 있는데, 제가 백스윙 할 때 약간 이게 회전이 안 되니까 손목을 이렇게 많이 꺾거든요.
네? 네. 음. 그쵸. 우리 감독님은 맨날 하는 행동이 이렇게 들죠.
어, 예, 예, 그렇게 쳐요.
네.
그렇게 치다 보니까 어, 공이 지 맘대로 가는 것 같아요.
네.
좌탄 우탄 났다가.
그렇지.
이거는 뭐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어요?
어, 해결 방법이라기보다는 백스윙을 잘 드는 방법은 있죠. 이렇게 들리는 사람들, 이렇게 되는 사람들, 너무 여기를 고정해가지고 막 백스윙 안 들리는 사람도 있죠. 골반도 못 돌고 이런 거 못하는 사람들은 진짜 연습 방법이 하나 있어요. 연습 방법이 뭐냐면 딱 어드레스 서서 시선을 딱 헤드 이 위에 있잖아요. 이 위에를 이렇게 딱 보잖아요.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따라가잖아요, 헤드를. 그럼 백스윙이 이쁘게 돼요. 두 번째는 그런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었어요. 그 다음에 시선을 이쪽 오른쪽 있죠. 오른쪽 이렇게 보고 있는 상태에서 똑같이 임팩트 구간 들어갔다가 여기까지 가잖아요. 네, 시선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가고 끝까지 여기 보고 있으면 손이 로테이션 되는 방, 로테이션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계속 뒤에 보려고 하면. 그럼 머리가 잘 잡혀요. 왜냐하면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가거든요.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한번 연습해 보잖아요. 빈스윙할 때 이렇게 가서 뒤에 보고 이렇게 휘둘러 보는 거야. 그러면 완전히 신세계가 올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구독은 하셨습니까?
자, 백스윙 헤드 보고 같이 쭉 가서 들었다가 내가 휘둘러야 되는 쪽은 어느 쪽? 왼쪽. 왼쪽. 어디냐면 반대로 이쪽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그죠? 근데 머리는 거길 끝까지 보고 있어요. 편하게 그렇게 보고 있어요. 여기 올라가고 하지 말고. 그리고 한번 휘둘러 보세요. 확! 어때요? 조금 더 밑으로 휘둘러도 돼요. 자, 백스윙 쭉, 쭉 천천히 들었다가 둘. 아니 근데 다시 그게 아니잖아요. 끝까지 오른쪽을 보고 있으라 그랬는데 왜 머리가 돌아가요? 여러분, 이게 잘못된 예고요. 자, 제가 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어드레스 이렇게 잡고요. 시선 이렇게 헤드. 그러면 헤드를 끝까지 천천히 보면서 이렇게 들어요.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돌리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체중 이동이 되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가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왜냐면 뒤쪽이니까 내가 아무리 이렇게 막아놔도 끌려와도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돌 때 고개는 잡으면 이렇게 못 나가고 이렇게 안 되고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백스윙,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돌고 이렇게 계속 보려고 해야 돼.
음.
이렇게 여기 이쪽을 이쪽을 보면서 이렇게 휘둘러려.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백스윙 쭉 들어서 여기서 지금 보면은 자꾸 요쪽에서 휘둘르려고 그래. 저쪽으로 못 휘두르고. 그러니까 손이 다 풀리는 거야.
아, 손목이 풀린다.
자, 백스윙. 그렇지. 해보세요. 백스윙 해보세요. 자, 백스윙 갔어요. 갔죠?
네.
그러면 여기서 휘두르는 구간이 여기서 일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일로 이렇게 휘, 휘둘러야 되는데 자꾸 여기서 이렇게 휘두르려고 그래.
음.
음. 끌고 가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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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게 끌려가는 거예요. 풀지 마세요. 그냥 풀릴 때까지. 자, 백스윙 가서 힙으로. 그렇지. 잘했어요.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잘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해주는 거구나.
그렇지. 그렇, 그렇게 휘둘러지잖아.
아, 근데 힘든데.
어, 두 개만 더 하세요. 감독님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아, 큰 도움이 됐습니다. 야, 이거 제대로 된 스윙을 하니까 몸이 너무 아프긴 아프네요.
네. 골프의 어머니가 누군지 아세요? 모르죠? 골프의 어머니는 빈스윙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골프의 어머니는 빈스윙이다. 그래서 항상 힘 빼고 빈스윙. 이런 빈스윙을 많이 여러분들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